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임직을 맡는다는 것은 직분을 맡는다는 그런 뜻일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일을 더 전문적으로 더 깊이 있게 감당하라고 아마 임직을 하는 것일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임직자에게 바라는 것이 뭘까 하는 생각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임직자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뭔가, 능력 있는 사람을 임직자로 세우는 것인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능력에 따라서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 우리의 태도, 자세를 보고 부르십니다. 저는 임직받는 여러분들을 이렇게 축하를 드리면서 가장 하나님께서 필요하시고 교회에 필요하고 또 담임 목사로서 필요한 분이 어떤 분인가 잠깐 나누기를 원합니다. 임직자면은 아무래도 교회 안에서 더 깊이 있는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appreciation을 잘 하시는 분들이 필요합니다. 뭔가를 받으면 그냥 지나가는 날씨 좋다는 인사하는 인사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는 대화를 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분이 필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교회에서는 세상의 권력이나 세상의 부나 세상의 명예가 압도적으로 우세해서 교회 안에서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나 있느냐 하는 것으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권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임직받는 모든 분들이 각자의 분야에서 더 깊이 있는 생활을 하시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의 전문가가 되시라는 겁니다. 예배에 충성되이 참석을 잘 하시면은 그 다음에 걱정이 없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시면은 모든 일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악을 들으면서 음악의 전문가는 그 음악을 깊이 있게 음미를 합니다. 미술을 잘하는 사람은 이 작품을 보면서 그 작품에 대해서 깊이 있게 깨달음이 있습니다. 예배를 진심으로 잘 드리는 사람들은 예배를 드린 다음에 그 은혜의 감동이 깊이 있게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능력이기도 합니다.
예배를 잘 드리시려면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늘 일찍 오셔서 늘 예배에 대한 그 마음을 모으고 주님 앞에 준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준비하는 분은 우리 하나님께서 결코 그냥 지나가게 하지 않으시고 어떤 모습으로든지 어떤 모양으로든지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은혜를 받으면은 그 다음에 일은 문제가 없습니다. 일은 잘하고 은혜를 받지 못하면 불안해집니다. 그렇지만 은혜를 받으면은 그 다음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권면의 말씀은 여러분들 그 마음속에 예배가 priority number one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으로 권면을 대신합니다.